안녕하세요. 두드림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시술 시간이 짧고 회복기간이 거의 필요 없는 petit 성형을 선호하시는 분이 많아요. 대표적인 petit 시술 중 하나가 코에 필러를 주입하는 시술이죠. 하지만 몇 번의 코필러를 시술받아 본 분들은 코필러의 한계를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코끝에는 필러 시술을 할 수 없으니 코끝의 모양이 개선되지 않아 아름다운 코를 만들기에는 많이 미흡하죠. 필러 시술 후에 콧대가 넓게 퍼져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 코 수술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 기존에 시술받았던 필러가 코 수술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죠. 필러를 크게 양분해 보자면 체내에서 분해돼서 흡수되는 필러와 흡수가 되지 않아 시술 부위에 영구적으로 남아있는 필러로 구별할 수 있어요. 흡수가 되는 필러는 하이알루론산으로 된 다당류 필러가 유일해요. 체내에는 하이알루론산을 분해시키는 하이알루로니데이즈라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하이알루론산 필러를 시술 후에는 분해돼서 흡수가 되죠. 흔히 필러를 녹이는 주사로 알려져 있는 주사가 바로 체외에서 합성한 하이알루로니데이즈라는 효소예요. 흡수가 되는 필러는 6개월 정도가 지나면 분해되어서 흡수가 되죠. 하이알루론산 외의 물질로 된 필러는 모두 흡수가 되지 않는 필러예요. 유지기간이 길다는 이유로 오히려 고가로 시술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흡수되지 않고 체내에 영구적으로 남아있는 게 과연 장점일까요? 하이알루론산은 코 수술 전 남아있더라도 하이알루로니데이즈 주사를 통해서 제거를 할 수 있어요. 혹시 수술 당일날까지도 필러가 남아있다면 굵은 주사바늘로 콧등의 피부에 구멍을 내어 짜내면 수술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간혹 개방코 성형 시 남아있는 필러가 흘러나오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도 세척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어요. 하이알루론산으로 시술받은 필러는 코 수술에 큰 영향을 주지 않죠. 흡수가 되지 않는 필러는 이야기가 달라요. 과거에 미용실 같은 장소에서 흔히 야매로 실리콘이나 파라핀 같은 물질을 얼굴에 주입했다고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파라핀이나 실리콘만큼의 위험은 아니더라도 흡수되지 않는 필러는 코에 실리콘이나 파라핀만큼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코 수술 중 흡수되지 않는 물질을 집어넣은 경우는 이 물질을 제거해야 되는 수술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수술이에요. 코 수술을 받은 적도 없는데 흡수되지 않는 필러 시술만으로도 코 수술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위험한 수술이 되게 하는 거죠.
흡수되지 않는 필러는 hyaluronidase를 주사한다고 해도 전혀 흡수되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 짜도 짜지지도 않죠. 개방코 성형 시 흡수되지 않은 필러가 눈에 보인다면 제거할 수 있지만 주위 조직과 아주 단단히 유착되어 있어서 쉽지는 않아요. 피부에 가깝게 위치한 녹지 않은 필러는 제거 시 피부에 구멍을 내어 흉터를 남기거나 피부에 괴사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필러가 매스 이펙트, 즉 덩어리 효과를 일으켜서 코끝을 이루는 연골에 변형도 일으킬 수 있죠. 흡수되지 않는 필러는 추후하게 될 코수술에도 영향을 주지만 필러에 의한 부작용 발생 시 이에 대한 대응을 불가능하게 만들어요. 드물지만 피부괴사, 실명 등의 심각한 필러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하이알루론산으로 된 필러는 hyaluronidase를 바로 주사해서 필러를 흡수시킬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의 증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죠. 이에 반해 녹지 않는 필러는 필러를 흡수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필러 부작용 발생 시 초기에 치료 자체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흡수가 되는 필러인 하이알루론산은 추후 코수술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하지만 흡수되지 않는 필러는 추후에 코수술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죠. 유지기간이 길다는 광고성 멘트에 현혹이 되어서 녹지 않는 필러를 시술받게 된다면 그 시술 자체로 굉장히 괴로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 흡수되지 않는 필러를 완전히 제거할 수도 없고 그 흡수되지 않는 필러로 인해서 코수술 결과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세빈 성형랩 의학박사 두드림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